오순절 성령을 받은 초대교회 공동체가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면서 부흥하는 공동체가 됩니다. 그러나 늘 행복하고 기쁜 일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에 몇 차례 고난과 핍박이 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죠. 사도행전 4장 18절 이하에 보시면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라고 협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 5장 1절에 보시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통해서 교회를 죄로 더럽히고 부패시키려고 하는 그런 내적인 핍박도 오게 되죠. 또 사도행전 6장에 보시면 헬라파 그리스도인들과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과 어려움이 생기면서 그런 고통과 어려움과 고난의 시간을 겪어와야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도 보시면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계기로 더욱더 사나워진 유대인들이 교회를 아주 본격적으로 핍박을 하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보시면 예루살렘 교회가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경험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런 핍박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쪼그라들거나 위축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확장되고 부흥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사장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협박하고 회유할 때 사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 말 듣는 것이 옳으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으냐? 무엇이 옳으냐? 너희들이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담대하게 대답을 하죠. 이렇게 시험을 이기니까 4장 31절 말씀 보시면 교회가 더욱 성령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5장 1절과 2절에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거짓된 헌신이 들어오는 것을 교회가 막고 교회가 거룩해지고 성결해지니까 교회가 기도응답이 되게 되고 교회의 거룩한 능력이 나타나게 되죠. 사도행전 6장 1절에 교회 내에서 히브리파 사람들과 헬라파 사람들이 갈등과 어려움을 겪게 될 때에 지혜롭게 잘 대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 대처하니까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시면 하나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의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믿고 주께로 나왔다라고 말씀하죠. 물론 오늘 본문의 핍박으로도 하나님께서 좋은 결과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보았죠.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로 내적인 부흥 그리고 외적인 부흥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 교회에 고난과 핍박을 허락하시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의 강도가 점점 더 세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왜 이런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주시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 이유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교회가 교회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잘 감당하라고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크게 두 가지 사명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라 라고 하는 사명입니다. 첫 번째로 사랑하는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주님을 머리로 해서 우리 모두는 한 지체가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세상의 이기적인 공동체가 아니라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공동체가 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으로 하나 되는 일에 있어서 사도행전 4장과 5장의 고난과 어려움을 잘 극복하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느 정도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4장 32절부터 37절까지 말씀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자기 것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었다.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사랑하는 공동체로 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교회가 감당해야 될 두 번째 사명이 있습니다. 그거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대명령 마태복음 28장 28절에서 30절까지 말씀, 그리고 사도행전에 넘어오면 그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되죠. 그 사명을 받는 공동체가 됩니다. 따라서 교회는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되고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을 가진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사도행전이 지금 8장까지 왔는데 8장까지 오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부흥을 허락하시고 성령의 능력을 부으신 이유가 뭐냐? 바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공동체가 되라 라고 하는 이유에서 그런 은혜를 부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사역을 잘 감당합니까? 안 합니까?
해요, 못해요? 지금까지 8장까지 보면 잘 감당합니까? 헷갈리세요? 잘 감당하지 못하잖아요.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었잖아요. 그러니까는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어서 우리 흩어지지 말고 그냥 예루살렘에서 잘 머물면서 우리끼리 잘 살자, 이런 공동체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1차로 경고하신 내용이 사도행전 6장 1절의 내용입니다. 헬라파 그리스도인들과 히브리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갈등이 생기게 되죠. 물론 표면적으로는 분배 문제 때문에 이런 어려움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맡을 일꾼들, 7명의 집사님들을 세워서 이 일을 하게 하면서 어느 정도 고난과 어려움이 잘 극복해지는 것 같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사도라고 한다면 이 갈등의 원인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그 내면적인 문제, 근본적인 문제가 무엇인가를 생각했어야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영적인 문제를 파악해야 됐다라고 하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흥을 허락해 주셨고 또 많은 사람을 주셨고 지금까지 어렵고 힘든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순조롭게 지금까지 오게 하신 이유가 뭐냐? 그런데 왜 이런 갈등과 어려움이 생기는가? 그 속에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있는가? 어떤 목적이 있는가? 라고 하는 이런 깊은 생각을 했어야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무엇이냐? 교회에 주신 목적이 무엇인가? 서로 사랑하고 영원 구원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가를 돌아보고 우리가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었지만 영원 구원하는 일에는 부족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갈 것인가를 고민했어야 됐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초대교회는 여전히 유대적 사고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마리아나 이방인으로 갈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를 계기로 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을 허용하십니다. 결국 예루살렘 교회가 강제적으로 해산하게 돼버리죠. 강제적으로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재밌는 것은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뭘 해요? 복음을 전해야 된다. 땅끝까지 너희 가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명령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에 고난과 핍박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를 한번 뒤집어 엎으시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장 8절을 거꾸로 하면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이 되는데 8장 1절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한번 읽어볼까요? 사도행전 8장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결국 고난과 핍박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로 만들어 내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지난 시간에도 그랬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는 것이 무엇이냐? 사건을 해석하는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가라고 하는 겁니다. 고난을 주셨을 때 그 고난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 뜻을 찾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냐라고 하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요, 삶의 고난이 올 때 그 고난을 해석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면 그 고난에 눌려가지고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물론 어렵죠. 근데 고난을 주실 때는 이 고난을 주신 이유가 무엇이냐, 고난을 어떻게 해석할 것이냐 라고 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그 능력이 없으니까 고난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사건이 생길 때 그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럼 신약에 대표적으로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사도 바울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말씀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말씀, 신약성경 316페이지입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사도 바울에게 있는 어려움을 어떻게 해석하는가라고 하는 그걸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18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빌립보 교회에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라고 한 소식을 듣고 실망한 빌립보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그 사람들을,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려고 보낸 편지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지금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근데 감옥에 갇혀 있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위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위로하고 있느냐? 사도 바울이 당한 그 고난, 그 감옥에 갇힌 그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해서 빌립보에 있는 교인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말하는 요지는 이런 겁니다. 자신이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꼼짝달싹 없이 잡혀있는 신세가 되었지만 이 사건으로 복음이 손해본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복음이 확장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가? 13절 말씀 보시면 내가 잡힌 것으로 인해서 시위대 안에 복음의 진보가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혀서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담하고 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내게 감옥에 갇히게 하셨는가를 생각하고 그 속에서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히지 않으면 어떻게 그 시위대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좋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복음을 전했다라고 하는 거죠. 또 14절 말씀 보시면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믿는 자 중에는 사도 바울을 시기하는 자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디나 어떤 사람이 좀 잘 되면 시기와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을 시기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틈을 타서 내가 사도 바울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려고 열심히 복음 전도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기이한 현상이 생긴 거죠. 또 바울을 지지하는 자들은 이 바울의 위로의 편지를 듣고 용기를 얻어서 소극적인 전도자에서 적극적인 전도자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것이 고난과 고통이 오히려 복음 진보에 더 효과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사도 바울이 해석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 그 현실의 불만과 불평과 또 낙담하거나 또 그 자리에 주저앉고 있거나 또 자포자기한 신앙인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기를 감옥에 갇힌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해내는 능력이 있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속에서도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자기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약에서는 대표적으로 성경적으로 자신의 사건을 해석한 사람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창세기 45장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창세기 45장 3절부터 8절까지 말씀. 요셉이 자기가 당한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가, 그 해석의 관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45장 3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요셉이 누구에게 팔려서 종으로 가게 되죠?
형제들에게 팔려서 종으로 가게 됩니다. 가족들에게 팔렸으니까 얼마나 배신감이 크겠습니까? 실망하고 상처를 받았겠죠. 그렇게 노예 시장에 팔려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한 가정의 가정 총무로 가게 됩니다. 거기서 성실하게 살게 되죠. 성실하게 살면 성실하게 산 대가가 있어야 되는데 대가가 뭐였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렇게 약 20년의 시간을 보냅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럼 이 정도 고난을 당하면 견디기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정말 어렵죠. 이 정도 고난을 당하면 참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고난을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그 관점을 어느 순간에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신의 고난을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을 합니다. 성경적으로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하니까 자기가 고난이 고난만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요셉의 해석이 4절과 5절에 나옵니다. 4절 5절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나를 종으로 판 것은 형들이지만 성경적으로 그것을 해석하니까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판 것입니다 라고 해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을 했기 때문에 6절과 8절의 말씀 보시면 요셉은 자기의 비참한 사건을 하나님의 사건으로 바꿉니다. 6절과 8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과거의 아픔과 어려움, 그 20년의 그 고통의 시간을 성경적으로 해석을 할 때 만민에게 생명을 전달해주는 축복의 사건이었습니다 라고 요셉이 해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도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경적인 관점을 가질 수 있을까? 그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고난의 시간을 겪는 겁니다. 어려움의 시간을 직접 경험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쁘고 즐거운 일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이 있어야 자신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이 사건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는 시간을 갖게 되죠. 그러는 동안에 과거에 자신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건도 과거에 은혜 주셨으니까 이 사건도 나에게 은혜 주시겠다라고 하는 믿음을 갖게 되고, 그 믿음을 가지고 조금 조금씩 고난에서 헤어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고난에 이런 유익이 있기 때문에 종종 어떤 분들은 고난은 위장된 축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우리가 듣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고난이 위장된 축복이다 라고 할지라도 고난을 기뻐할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죠. 고난은 웬만하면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받지 않고 성경적인 해석 방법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죠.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말씀 보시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또 뭐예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한다라고 할 때 이 온전이라고 하는 뜻이요, 흠이 없고 올바르고 또 어떤 환경이나 요구에 적합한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환경이나 어려움 속에서도 적합하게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뭘 통해서요? 성경을 통해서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해야 올바른 해석과 적합한 해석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앞에서 우리가 보았듯이 바울이 당한 일이나 요셉이 당한 일을 그 사건으로만 보면 얼마나 어렵습니까? 고난과 그런 고난이 없죠. 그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성경적으로 그 사건을 바르게 해석할 때 감옥에 갇힌 그 사건으로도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라고 해석해 내고 있잖아요. 요셉이 20년 정도 고난의 시간을 보낸 그 사건, 그 사건만 보면 그것만큼 비참한 사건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사건을 바르게 해석하고 적합하게 해석을 해낼 때 형제들을 용서할 수 있고 이스라엘 나라는 이 나라라고 하는 것을 이 땅 가운데 존속하게 하는 생명의 역할을 내게 맡기셨구나 라고 하는 해석을 해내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런 지혜는 우리가 직접 고난을 당하지 않더라도 성경을 통해서, 바울을 통해서, 요셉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을 가까이 하면 그 지혜를 우리가 간접적으로라도 얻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성경을 가까이해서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아마 성경을 읽고 묵상하기를 결단하시는 분은 아마 별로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도 마찬가지지만 인간은 자기가 경험하지 못하면 잘 깨닫지 못하고 잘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의 시간을 통과하고 나서야 그때야, 아, 그때 성경을 좀 가까이 하라고 할 때 좀 가까이 할 걸 후회하면서 고난의 시간을 겪고 나서야 나중에 깨닫게 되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들을 게 있는 분들은 듣고 실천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영혼에 좋습니다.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에 좋죠. 건강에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에서 성경적인 해석 방법을 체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성경적으로 사건을 해석하는 것을 배우려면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을 잘 하는 사람을 가까이 두십시오. 그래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아, 이분이 어떻게 성경을 해석하는가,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라고 하는 것을 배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배우면서 그 능력을 내가 자연스럽게 갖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런 능력을 가지면 우리의 가치관과 인생관과 세계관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뀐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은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일입니다. 너무나 귀중한 일이다라고 하는 거죠. 너무나 귀한 일이기 때문에 성경을 가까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사건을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눈을 갖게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뜻에 맞춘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